금주의 헤드라인, 2주 전 여자생활관 목장체전이 있었습니다. 2주 전 세례식이 있었습니다. 지난주 금요일 인문학 세미나가 있었습니다. 안녕하세요. 드리머뉴스 앵커 해맑은 김희상입니다. 종강이 얼마 남지 않은 요즘 잘 지내고 계신가요? 지난 2주 꿈의 학교에서는 많은 일들이 있었습니다. 그럼 이번 주 드리머뉴스를 시작해볼까요? 뉴스 큐! 2주 전 여자생활관에서 목장체전이 있었습니다. 모든 여자 꿈쟁이들이 함께 운동을 하며 즐거운 시간을 보냈는데요. 함께 그 현장으로 가보시죠.
드리머뉴스에서 나왔습니다. 오늘 무슨 행사인가요?
체육대회입니다.
웬 체육대회입니까?
여자 기숙사에서 운동 좀 하라고 체육대회를 열었어요.
와.
지금부터 여자 기숙사 목장 체험을 시작하겠습니다. 여러분 지금 이제 간단한 규칙 설명 먼저 하고 그 다음 체조를 할 건데요.
여러분 지금 양팔 간격 벌려가지고 서로 몸빵 안 당하게 조심해주세요. 네, 앞뒤도 신경 써야 돼요, 여러분. 앞뒤. 그리고 이제 30초 컷으로 끝내고 저희 시작합시다. 네, 어렵지 않아요. 이제 시작합시다. 하나, 둘, 셋, 다섯, 여섯, 일곱, 여덟, 둘, 둘, 셋, 넷, 다섯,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일곱, 여덟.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포기됐고요. 네, 지금 별소리 들고 뜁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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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별소 패스해야죠. 에아드가 막았어요. 패스가 아재정을 잃었어요. 그리고 뜁니다.
애들 잘한다!
이로운, 헤이븐, 패스.
신데렐라 화이팅! 백설공주! 너야 잡아가! 너야 저거 뺏긴 것 같아.
힘들어요. 힘들어요.
규칙을 설명드리면 이건 줄다리기가 아니라 스피드 줄다리기예요. 그냥 뛰어서, 그러니까 팀에 인원이 있을 거 아니에요. 그럼 이 줄이 5개예요. 그냥 팀에 한 줄에 13명이 붙든 뭘 하든 그냥 어떻게든 골대 안에 줄 5개를 집어넣으면 되는 게임이에요. 질문 받습니다. 골대 안에서 골대 라인 안까지 들어가야 돼요. 골대 밖에 조금이라도 삐져나오면 상대방 줄을 다시 뺏을 수 있어요. 그냥
구독하고 좋아요 있어요? 구독과 좋아요 꾹!
올해도 어김없이 꿈의 학교에서는 세례식이 진행되었습니다. 꿈쟁이들이 자신의 신앙을 고백하는 은혜로운 시간이었는데요. 그 현장으로 함께 가보실까요?
지금은 세례식 현장에 와 있습니다. 한번 보시러 가볼까요?
이 자리에 임재하시며 하나님의 놀라운 예배하시는 은혜를 허락하여 주시옵소서. 이들의 한 사람 한 사람의 심령에 주여 주께서 말씀을 심어주시고 성령께서 만져주시기를 간절히 원합니다. 주여 성령을 하나님 충만하게 부어주셔서 이 시간 이들이 세례 통하여 하나님 앞으로 기꺼이 나아갈 수 있게 하여 주시옵소서.
날 위해 그렇습니다. 다시 오실 그 사랑 죽음도 생명도 천사도 하늘의 어떤 권세도 끊을 수 없는 영원한 그 사랑 예수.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주의 사랑 끝이 없으리.
인도하셨고 하나님이 우리 가운데 책임져 주시고 이끌어 주셨기 때문에 우리가 이 자리에 있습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살아가는 이 모든 순간에
그것을 믿음으로 고백하고 이 자리에 서 있습니다. 우리 가운데 함께하여
옆에 있는 물에 이어 유아사자
주의 이름 나 우리 한 번 더 고백합시다. 세상 소망 다 사라져가도 세상 소망 다
모험하는 장진휘 세례받아
세례를 주신 유일한 구원자 되심을 믿으십니까?
사라져가도
하나님 아버지, 복된 날을 허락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끝이 없으리
물로 세례를 베풀지만 성령의 세례가 강하게 임하게.
살아가는
네, 박수로 축하하겠습니다.
축하합니다. 축하합니다.
합병한 장진휘.
하나님께서 자기 형상 곧 하나님의 형상대로 사람을 창조하시고 하나님께서 창조하신 모습과 목적대로 살아가기를 다짐합니다.
오늘 들어오게 돼서 새 사람이 돼서 너무 행복합니다. 전 친구 세례받는 거 보고 저도 새 사람이 된 것 같아서 좋은 것 같아요.
세례식에 참여한 꿈쟁이 여러분, 하나님과의 영화로운 시간이 되었길 바래요. 세례식 축하해요.
지난주 금요일 도서관에서 인문학 세미나가 열렸습니다. 현재 사회 문제에 대해서 알 수 있는 시간이었다고 합니다. 그 현장을 함께 가보실까요?
인문학 세미나 역사의 길을 묻다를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 프로젝트를 시작한 이유는 제가 여러분에게 몇 번 설명했습니다. 과연 역사를 왜 배워야 되나? 지나간 과거인데. 지나간 과거를 내가 어떻게 할 수 없는데 뭐 알아야 될 거, 외워야 될 거 별로 의미 없는데 그런 생각들 많이 하죠. 그런데 사실은 역사는 현재입니다. 현재 일어나는 모든 일들이 다 역사적 배경과 뿌리가 있습니다.
해야 합니다. 먼저 기독교인들이 점점 더 타락하는 다음 세대의 리더를 잘 준비하고 세워 세속적인 것에 휘둘리지 않고 뿌리를 내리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합니다.
사실상 저희 편집을 되었습니다. 그래서 저희는 지금 자리에 위치해서 할 수 있는 일들을 생각해 보았습니다.
저희가 이 주제를 선정하게 된 이유는요. 저희가 작년에 선배들이 소정문학술제 때 페미니즘에 관해서 발표를 하는 걸 보고 호기심이 생겼고,
하지만 일본은 1600년대부터 울릉도 근처에서 고기잡이를 했어요. 독도는 울릉도.
페미니즘은 우선 여성이 남성보다 우월하다는 우월주의가 아니고, 그렇지만 남녀평등을 주장하는 평등주의의 개념 또한 아닙니다.
역사는 곧 사람이에요. 그리고 사람은 역사를 통해서만 배우는 거예요. 왜냐면 미래는 앞으로 누구든지 어떤 삶을 살아갈지 몰라요. 그러니까 미래의 삶을 통해서 배우는 건 없어요. 역사를 통해서만 배우고 사람만이 역사를 만들 수 있어요.
다운과 상상도 못한 소식.
확실하네. 상상도 못한 소식!
아, 확실한님, 이번에 마지막 짧은 소식인 거 알아요?
네, 알아요. 네, 아쉽네요.
네, 아쉬워요.
아쉽나요?
<laughs>
<laughs> 네. 6월 6일 학교에서, 6월 8일 서울에서, 6월 15일 분당에서 학교 설명회가 있었습니다.
고2 사회문제 탐구 수업에서 쓰레기 소각 문제 실태 조사 및 홍보를 위해 영창리 마을회관을 방문했습니다.
스페셜 데이가 있었습니다. 너도 나도 훌륭하게 코스프레한 친구들 칭찬합니다.
6월 6일에서 7일까지 고2 진로비전 캠프가 있었습니다. 여러 선생님들의 강의와 활동이 진로를 찾는 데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
6월 12일 DJ 1학년들의 파자마 파티가 있었습니다. 너무 부럽네요.
6월 13일 DJ 2학년들의 별보기 수업이 있었습니다. 아쉽게 구름이 많아 사진만 찍고 내려왔다네요.
DJ 3학년의 개념미술 공개 수업이 있었습니다. 다양한 작품들 아주 멋집니다.
이번 주에는 기말고사가 있는 주간인데요. 모두들 기말고사 잘 보시길 바래요. 얼마 남지 않은 1학기 잘 마무리하시고 종강식 때 봐요. 안녕!